예수께서 운명하실 때 혼자 돌아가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인류 역사의 중심에 계시지만 돌아가실 때 무대 위에 유일한 주인공의 대접을 받지 않으셨습니다. 두 명의 강도와 함께 처형을 받으셨다고 했습니다. 남들이 보면 예수님은 다른 강도들과 별 다를 바가 없는 범죄자로 보였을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돌아가시는 순간까지도 특별한 대접을 요구하지 않으셨습니다. 특별한 대접을 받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비우셨는데 세상 죄를 대신하여 돌아가신다고 특별한 VIP 대접을 요구하실 리 없습니다. 나는 이 사람들과 다르다 이렇게 항의하지 않으셨습니다. 내가 이 사람들과 같이 십자가에 달렸다고 이들과 같은 사람으로 취급하지 말아라 이런 식으로 요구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가 섬기다가 시험에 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가 섬긴다는 사실을 사람들이 알아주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섬기기는 섬기는데 내가 원래 이런 일을 하던 사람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아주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나는 자원봉사자로서 이 일을 하는 것이지 내가 원래부터 이런 일을 할 사람이 아니다. 나는 원래는 이런 지위를 가진 사람인데 자원봉사를 위해 이 일을 하는 것이다. 이걸 사람들이 알아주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만일 예수님이 강도들 틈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면서 나는 원래 이렇게 죽을 사람이 아니에요. 나는 원래 하나님의 아들이요. 나는 메시아요. 랍비예요. 나는 이들과 같은 사람이 아니에요. 이렇게 말씀하셨다면 그건 하나님이 증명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증명하셨어요. 예수님을 죽음에서 살아나게 하심으로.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실 때 묵묵히 달려 죽으신 것입니다. 소위 현대인 실존주의자들은 인생의 즐거움이라든가 행복이라든가 의미라든가 기쁨이라든가 이런 것은 말하지 않고 인생의 부조리, 인생의 모순을 강조하기를 좋아하면서 인생의 모순의 순간에 인간은 홀로 있다.
우주와 맞서 자기의 생명을 지켜야 된다. 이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다. 이런 식으로 말하기를 좋아합니다. 이들은 주로 인생의 위기의 순간, 힘든 순간을 말하기를 좋아하고 그 순간에 하나님이 어디 계시느냐 이런 말하기를 좋아하죠. 이런 사람에게 제가 묻고 싶은 것은 이제까지는 뭐하다가 인생의 가장 힘든 순간을 만나서 이제서야 하나님이 어디 계시느냐라고 묻고 불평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을 알기 원했다면 왜 상황이 이렇게 나빠지기 전에 평안했을 때, 건강했을 때 그때 하나님을 찾을 것이지, 그때 하나님을 믿든 기도를 하든 하나님의 인도를 구하지 않고 그때는 하나님에 대해서 관심을 갖지 않다가 위대한 위태한 순간을 맞아서 이제 와서 이렇게 된 것을 보니 하나님이 안 계시는 것이 분명하다라는, 인간은 홀로 있는 존재임이 분명하다, 이런 말을 하는 것은 그건 비뚤어진 것입니다. 그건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에 대해서 항의하는 것이, 대드는 것이, 하나님에 대해서 도전하는 것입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존재를 알기를 원했다면 일찍 했었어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 예수님 옆에 매달린 강도 두 명이 예수님 옆에 매달렸죠. 한 명은 오른편, 한 명은 왼편에 매달렸는데 오늘 본문을 보면 한 명은 예수님을 비난하고 한 명은 예수님을 두둔했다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을 비난한 사람, 이 사람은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입니다. 누가 사람이 세상을 떠날 때에는 목소리가 착해진다고 했습니까? 그런 보장이 없어요. 두 명의 강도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한 명은 끝까지 예수님을 비난하고 하나님을 탓하다가 죽었어요.
하나님을 원망하려면 더 일찍 했었어야 돼요. 일찍 원망했더라면 하나님이 회개할 기회라도 주셨을 텐데, 이제까지 하나님을 잊고 살다가 강도로 자신의 삶을 마감하는 순간에 그때 와서 예수님을 탓하고 원망하는 것은 이건 너무 늦은 것입니다. 너무 늦은 것입니다. 이러한 것을 보고 이 사람의 영혼의 운명을 엿볼 수 있습니다. 과연 죽은 후에 그 영혼이 어디로 갈지 하는 것을, 이런 것을 보고 아, 이 사람의 영혼의 운명이 그러하겠구나 하는 것을 짐작할 수 있어요. 하나님을 믿음의 대상으로 여기지 않고 원망의 대상으로 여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기는 믿는데 그렇다고 예배를 한다든가 높인다든가 섬기는 것이 아니고 원망의 대상, 나의 불행의 이유가 하나님에게 있다고 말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존재를 필요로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두 명 중에 한 사람은 회개를 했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당하는 이 일은 그건 당연한 것이다. 우리의 행악에 상응하는 것이거니와 이분은 의로운 분이다. 예수님을 두둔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에게 부탁하기를, 주여, 주님 나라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얼마나 겸손한 기도입니까? 뭐라고 요구를 한 게 아니에요. 나를 천국에 가게 해달라느니 무슨 영생을 달라느니 요구를 한 게 아니고 그냥 한마디, 주님 나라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주님이 나를 기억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족합니다. 주님이 내 이름을 기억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족합니다. 얼마나 겸손한 기도예요. 나를 기억하소서. 그리고 주님은 즉시 응답하셨죠. 주님의 응답이 즉시 임했어요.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오늘 너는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냥 낙원에 가리라 라고 말씀하신 게 아니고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주님과 함께 있는 곳은 그 어디나 하늘나라에.
주님이 내가 한참 기다린 후에, 오랫동안 잠잔 후에, 그리고 마지막 날에 낙원에 들어가리라 라고 말씀하신 게 아니고 오늘, 오늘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믿음의 시제는 항상 지금이요, 오늘이. 지금 믿으면 지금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내가 오늘 믿으면 오늘 낙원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라고 했어요. 우리가 사후의 영혼의 운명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합니다. 목사님도 잘 알지 못하십니까? 그건 성경이 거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체계적으로, 구체적으로 말하고 있는 성경 구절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죽은 후에 어디에 가고 어떻게 있고 어떤 상태로 얼마나 기다리고 언제 어떻게 되느냐에 대한 여러 가지 설이 있어요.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우리가 신앙 고백을 할 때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우리의 죄 용서에 대한 믿음, 그리고 몸의 부활에 대한 믿음, 영생에 대한 믿음을 고백하는데 이것이 전부 다 시제가 달라요. 왜냐하면 죄를 사해 주시는 것은 지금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이미 예수님을 믿은 사람에게 죄를 사해 주시지만 몸이 다시 사는 것, 그건 마지막 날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이루어질 일이기 때문에 그때가 언제인지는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겠네. 반대로 영원히 사는 것, 영생, 이것은 믿는 순간부터 영생을 얻는 것이고 세상을 떠난 후에 영생을 얻는 것을 우리가 믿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 강도에게 먼 훗날 언젠가는 이렇게 말씀하지 않고 오늘, 오늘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 낙원이 어떤 곳일지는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주님은 그 내용을 우리에게 말씀하지 않았어요. 이 세상에서는 그냥 믿고 기다리면 돼요. 말씀하신다고 우리가 그것을 이해할 것 같지 않습니다. 사람이 몸이 없는 영혼의 상태에서 어떤 낙원을 경험할 수 있을까 하는 것은 주님이 예비하실 것입니다. 주님이 예비하십니다. 우리가 식사 초대를 받으러 갔을 때, 아, 오늘 메뉴가 뭐예요? 오늘 디저트는 뭐예요? 어떤 재료로 준비하실 거예요? 고기가 있어요? 없어요? 이런 거 물어보지 않죠. 그건 무례한 것입니다. 식사를 초대하는 사람이 어련히 알아서 할까? 그건 물어볼 필요가 없어요. 기대하는 마음으로 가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주님이 내 아버지 집에는 너희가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아니하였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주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고 기다리면 돼. 거기에 방이 몇 개예요? 어떻게 생겼어요? 남향이에요? 서향이에요? 그거 물어보는 것은 그건 무례한 것입니다. 주님이 예비하신다고 하셨으니 예비하실 줄을 믿고, 그리고 영접하신다고 하셨으니 영접하실 줄을 믿고, 그리고 아버지 집에 예비하신 처소가 얼마나 영광스러울지는 그때 가서 보면 되는 것입니다. 그때 가면 알려주실 것입니다. 주님은 미래의 일에 대해서 미리 불필요하게 알려주시는 분이 아니에요. 다만 사람들이 믿고 기다리기를 바라시는 것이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방법이 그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 나왔을 때 그들의 궁극적인 목적지는 가나안 땅이에요. 가나안 땅을 하나님이 뭐라고 부르셨냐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부르셨어요. 좋은 곳이라는 뜻이.
그러나 그 이상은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그 땅이 얼마나 넓을지, 거기에 가서 뭘로 먹고 살지, 뭐 이런 것에 대해서는 주님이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그건 이후에 알게 될 것입니다. 그 땅에 들어가면 알게 될 것입니다. 주님이 어련히 좋은 것을 준비하시지 않겠습니까? 그것을 믿어야 돼. 그것을 믿는 것으로 충분해. 거기에 가면 뭐 집이 몇 개고 뭐 집이 몇 평이고 뭐 이런 건 전혀 알 필요가 없습니다. 주님이 하신 말씀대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약속의 땅, 그것만 알면 돼요. 우리의 이 영생과 천국에 대한 소망도 마찬가지. 이 두 명의 강도 중에 예수님을 원망한 사람, 이 사람이 참 무례한 것이지. 원망을 하려면 자기를 붙잡은 병조를 원망을 하든가, 자기에게 사형을 선고한 재판장을 원망을 하든가, 아니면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는 자들을 원망을 해야지. 왜 예수님을 원망하는 것입니까? 그러나 이것이 비뚤어진 인간의 심성이, 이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을 따르지 않게 되니까 그 대신 하나님을 원망하는 대상으로 생각합니다. 신앙이 싫어요. 신앙에 속한 게 싫어요. 믿는 사람들이 싫어요. 이건 아주 삐뚤어진 인간의 심성. 차라리 무관심하다면 모르겠는데 하나님에 대해서도 무관심, 신앙에 대해서도 무관심하다면 차라리 쿨하지. 그러나 그게 아니고 믿지 않고 자신의 운명을 맡기지 않는 사람의 경우에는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하는 말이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말만 들으면 맞는 말이에요. 그렇지요? 당신이 그리스도가 아닙니까? 그렇다면 당신과 우리를 구원하소서. 말만 들으면 맞는 말이에요. 그러나 39절에 말하기를 비방하는 말이라고 했어요. 비방하는 말.
강도라고 무지한 게 아니었어요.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들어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신이 그리스도가 아니냐라고 말한 거예요. 예수님이 누군지 들어 알고 있었어요. 그러나 알고는 있었지만 믿지는 않았어요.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한 지식이 절대적으로 부족해서 믿지 않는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예수님이 누군지를 어느 정도 알고 있는 사람들 많아요. 기독교가 무엇을 믿는지를 알고 있는 사람 많아요. 알고는 있는데 안 믿어요. 구라파 복음화하는 것에 대해서 구라파 목사들이 말하기를, 아, 구라파 사람들은 이미 기독교를 안다. 알면 뭐합니까? 믿지를 않는데. 안다고 믿는 게 아니에요. 알기는 아는데 믿지 않는 사람은 오히려 그 마음이 완악해집니다. 그래서 믿기가 더 어려워져요. 자신의 영혼에 도움이 되지 않는 방식으로 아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아, 세상 사람들 이미 알 만큼 안다. 그렇기 때문에 복음을 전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들이 알기는 아는데 믿지를 않는다면 그건 더 심각한 문제고, 그들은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의지에 대해서 들어야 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예. 이 문구만 보면 맞는 말을 했어요. 당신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러면 당신과 우리를 구원하시오. 맞는 말 같은데. 그러나 맞는 말이라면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제가 누구에게 들은 가장 불쾌한 말이 뭔지 아세요? 목사라며요. 그래서 어쨌다고. 맞는 말이기는 한데 그건 믿음의 말이 아니에요. 믿음으로 그 말을 하는 게 아니고 대드는 말, 도전적인 말, 불신앙의 말이에요. 목사라며요. 그건 어쩌란 말입니까? 신앙에 대해서 묻고자 그런 말을 하는 것입니까? 기도를 부탁하기 위해 그 말을 하는 것입니까? 고백할 사연이 있기 때문에 그 말을 하는 것입니까? 그게 아니라면 그런 식으로 말하는 것은 별로 도움이 되지 않죠. 이 강도도 마찬가지.
당신 그리스도라며요? 그리스도가 아니에요. 이건 믿는다는 말입니까? 안 믿는다는 말입니까? 이건 조건부로 당신이 그리스도라면 나를 구하라. 약간 광야에서 사단이 한 말과 비슷한 말이죠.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돌을 떡이 되게 하라. 이런 말과 비슷하지 않습니까? 사람이 종교적인 언어를 입에 올린다고 해서 그 사람이 다 신앙인인 것이 아니. 외국 사람들이 욕을 할 때 하나님의 이름, 예수님의 이름을 빌어서 욕을 한다는 사실을 유념해야 됩니다. 그들이 욕을 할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욕을 할 때 그게 믿음의 고백입니까? 그렇지 않죠. 세상 사람들은 자기가 믿음을 저버려 놓고는 그리고는 자신의 삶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형평성의 문제도 아니고 무지함의 문제도 아니고 마음 자세의 문제예요. 아마 어떤 사람들은 이 강도들에 대해서 이들이 일평생 열악한 환경에서 살았기 때문에 이렇게 된 것이라느니, 누구는 더 믿을 수 있는 좋은 환경에 있었지만 이들은 그렇지 못했기 때문에 믿지를 못했다느니, 이런 말을 할 수 있겠지만, 여러분, 둘 다 강도고 둘 다 사형을 언도받아서 사형을 집행하고 있는데 무슨 형평성의 차이를 말할 수 있겠습니까? 둘 다 불행한 것이고 둘 다 잘못한 것입니다. 둘 다 어려운 건 마찬가지. 그런데 왜 한 사람은 예수님께 나를 기억해 달라라고 부탁을 하고 다른 사람은 예수님을 비방한다는 얘기입니까? 이게 환경에 좌우되는 것입니까? 형평성에 좌우되는 것입니까? 아니에요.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인간의 영혼을 모르는 거예요. 인간을 모르는 거예요. 예수께서 당신을 비방하는 사람에 대해서 대꾸하지 않으셨어요. 그 사람을 설득하려고 하지 않았어요.
이 세상에 비방하는 그 수많은 사람들을 예수님이 일일이 설득하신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렇다고 그들이 입장을 바꿀 것 같습니까? 예수님은 그 사람에게는 침묵하시고 겸손히 부탁하는 사람에게 대답하셨어요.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방법. 대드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설득하죠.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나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느니라. 응답을 받기를 원하면 겸손해야 돼. 겸손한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여요. 겸손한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여요. 잠재적으로는 세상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세상 죄를 지고 가셨기 때문에 잠재적으로는 세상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러나 실제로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느냐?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일부분만 구원을 받습니다. 하나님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는 평소에 은혜 받을 만한 때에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평소에 하나님을 찾을 만한 때에 하나님을 찾아야 돼요. 평소에 기도할 수 있을 때 기도를 해놔야 돼. 평소에 믿음을 준비해야 돼. 평소에 내 등에 기름을 채워놔야 됩니다. 그리고 자신을 하나님 앞에 낮추어서 기도해야 됩니다. 계시다면 내게 이렇게 저렇게 해달라. 그건 겸손한 기도가 아니에요. 계시오니 내가 믿사오니 나를 기억하옵소서. 그것이 겸손한 기도. 그리고 주님은 곧 응답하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십시다.